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오 위입니다. 바샤커피 밀라노 모닝 기프트박스 이 세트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향긋한 바샤커피 열두 개가 당신의 아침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거예요. 이십구 퍼센트 할인 혜택 놓치지 마세요. 사 위입니다. 바샤커피 싱가폴 모닝커피 기프트박스로 향긋한 아침을 시작하세요. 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열두 개의 풍성한 커피를 즐길 수 있어요. 특별한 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삼 위입니다. 바샤커피 아이러브 파리 커피 파우더 이백오십 그램 특별 할인가 오만 칠십 원에 만나보세요. 이십오 퍼센트 할인의 기회. 파리의 로맨틱함을 담은 커피를 즐기며 행복한 하루를 시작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바샤커피의 달콤한 유혹 카라멜로 모닝커피 기프트박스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십칠 퍼센트 할인이 적용되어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풍부한 커피 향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부드러운 카라멜 풍미가 당신의 아침을 행복하게 채워줄 거예요. 일 위입니다. 바샤커피 드립백 천구백십, 십이 그램 열두 개입. 향긋한 커피를 간편하게 즐겨보세요. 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합리적인 구매 기회. 지금 바로 훌륭한